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카인드에서 제작한 마스터 기반 캠핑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기본사항부터 먼저 보고 가겠습니다. 음, 여기까지가 그 전부 다 해서 오천오백만 원 부가세 포함이고요. 지금 보시는 어닝은 삼 점 이 미터 백사십만 원짜리 별도예요. 추가 옵션입니다. 지금까지 봐왔던 마스터 기반 그 캠핑카들하고는 조금 좀 구조라든가 이런 게 좀 많이 달라요. 그 약간 좀 뭔가 좀 부족해 보이는 듯도 하지만 또 하나하나 이렇게 보면은 있을 건 다 있습니다. 그리고 새로운 기술력을 도입을 많이 한 걸로 보이고요. 그 다음에 운전하시는 분이나 뒷좌석에 그 탑승하시는 분들도 고려해 가지고 어, 만들어진 차량이 아닌가 싶습니다. 자, 지금 보시는 거는 변환형 침대 그 밑에 수납 공간을 자, 테이블로 활용하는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건데요. 이렇게 우드 상판을 이용해 가지고 그 수납함 위에 얹기만 하면은 이렇게 테이블로 변환이 가능합니다. 수납함도 공간이 이렇게 작지가 않아요. 그래서 이 테트리스를 잘 한다고 하면은 안에도 많은 짐이 들어갈 걸로 보입니다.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전동 킥보드 저것도 사이즈가 굉장히 큰 사이즈거든요. 자, 저 정도도 들어가도 그 여유 공간이 아주 많은 게 보이고 있습니다. 하중은 약 백오십 킬로그램까지 올려놔도 괜찮다고 합니다. 아주 튼튼하게 잘 만들어진 것 같고요. 그리고 주방이 아주 일자로 길게 잘 빠졌습니다. 다른 거에 비해서 아주 길게 지금 잘 빠져있는 상태고요. 그리고 이쪽에도 보시면은 여기에도 야외에서 이렇게 가스나 버너를 이렇게 올려놓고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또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쪽하고 저쪽하고 뭐 아무 때나 마음에 드는 곳에서 사용할 수 있는 게 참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의 단점은 화장실이 없다는 건데 이렇게 이동식 변기로 얼마든지 커버가 된다고 보고요. 그리고 순정 삼 인용 그 시트가 돼 있어 가지고 자연스럽게 앞을 보면서 갈 수 있고, 이 차의 장점은 그 up down bed입니다. Up down bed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옆에 버튼을 누르면 자동으로 내려왔다가 자동으로 올라가고, 자, 보시면 이렇게 자동으로 쫙 올라갑니다. 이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하겠죠? 그 내하중은 약 팔십 킬로그램이니까 뭐 저 같은 경우는 올라갈 수 없고요. 어, 아이들이나 여성분들이 올라가서 편하게 주무실 수 있는 공간이 아닐까 싶습니다. 자, 다시 주방 쪽으로 한번 보시면 여기 이렇게 수전이 있고요. 그리고 이쪽에 바로 옆에 저 지금 설명서 안쪽으로 보시면 냉장고가 들어가 있어요. 그리고 이쪽에 전자레인지 있고요. 그리고 저렇게 가스레인지 그 원버너 플레이트가 있어가지고 저쪽에서 가스를 사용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여기서 모든 컨트롤을 할 수 있는 곳이고요. 자, 싱크대 밑으로 이렇게 넓은 수납 공간이 있어서 뭐 주방 용품들을 저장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상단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. 아, 바로 이 테이블은 야외에서 식사를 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주기도 하고요. 그리고 이 공간에 넣어 가지고 저쪽 쿠션을 넣으면은 이게 또 침대로 변환이 돼요. 그래서 두 분이서 충분하게 주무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나오게끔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삼천육백만 원짜리 차량을 가지고 자, 오천오백만 원 정도의 브이에이티 포함해서 이 정도 퀄리티를 만들었다면 제가 봤을 때는 그 괜찮게 만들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